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에이에이에이 인기상 수상을 확정을 지었습니다. 엄청나죠. 팬들의 또 엄청난 힘이 아닐까 싶은데요. 일단은 지금 임영웅과 사쿠라자카가 각각 지금 인기상 수상자로 선정이 된 상황입니다. 에이에이에이는요, 일단은 백 퍼센트 팬투표였죠. 그래서 정말 치열하게 많은 분들이 열심히 했고 결과가 나왔습니다. 어, 가장 많은 투표수를 획득한 게 바로 임영웅, 비율로 보면은 사십오 점 일 퍼센트입니다. 사쿠라가 오십오 점 일 퍼센트, 그리고 뒤이어서 이제 이준호 사십삼 점 팔 퍼센트 뭐 이렇게 나왔어요. 지금 이제 십사 일이죠. 한 이 주 남았네요. 필리핀 아레나에서 이제 개최가 되고 아티스트 임영웅님은 참석 확정을 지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마와는 다르게 여기는 조금 이제 하이브 소속 뭐 뉴진스라던가 뭐 이런 친구를 일단 등장을 합니다. 라인업만 봐도 좀 케이팝 위주로 뽑은 것 같아요. 해외 좀 인지도를 알린 이제 그룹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아티스트 임영웅 같은 경우는 일단 해외 진출 안 했는데도 라인업에 싹 들어가 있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. 아마도 모래알갱이와 두오어다이를 부를 것으로 보이고 또 모래알갱이 라이브를 통해서 이 필리핀에서 무대를 찢을 것으로 또 예상이 되죠. 또 이게 독점으로 생방송이 돼요. 위버스에서 독점 라이브 생중계합니다. full name이 이제 에이에이에이 in the Philippines인데 이 위버스 잘 모르시죠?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연예인들이 많이 이렇게 위버스에서 라이브를 많이 하더라고요. 대표적으로 이제 위버스에서 비티에스가 좀 라이브를 많이 했는데 이번에 좀 위버스와 계약을 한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지금 일 부 레드카펫부터 이 부 본상까지 약 열 시간에 걸쳐서 지금 또 라이브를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. 어차피 이제 가수들이 나오는 때는 정해져 있으니까 그때 맞춰서 좀 보면 될 것 같아요. 굉장히 또 큰 행사인 것도 알 수 있죠. 또 이제 방송에서 아티스트 임영웅의 런던 보이가 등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기사를 보면요. 이상희의 가창력에 객석도 감탄했다는 후문. 임영웅의 런던 보이 무대를 준비한 이상희는 관객들과 함께 호흡하면서 무대를 즐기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또 이야기해요. 어, 이분이 뮤지컬 배우분이거든요. 지금 이제 이분인데 뭐 어찌됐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아티스트 임영웅 노래 부르는 거는 굉장히 좋은 현상이다라고 또 볼 수 있죠. 또 지금 투표 있거든요. 케이비에스 월드 연말 설문 투표인데 보면은 아티스트 임영웅의 Do or Die 지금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십이월 팔일 오전 열 시까지 투표예요. 그래서 투표를 하면 좋겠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요거거든요. 이렇게 보면은 아티스트 임영웅이 여기 있네요. 여기는 이제 임영웅만 있는데 또 아래쪽에 보면은 아티스트 임영웅의 Do or Die 들어와 있는 또 그런 상황입니다. 또 멜론뮤직 어워즈에 대한 이야기인데 어, 십이월 이일 토요일 날 개최가 됩니다. 인스파이어 이제 아레나에서 개최가 되는데 어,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지금 참석을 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. 어, 약 이제 얼마 전에 디데이 일 일 해가지고 라인업 발표가 됐는데 지금 리스트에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일단은 없어요. 그래서 사실 이제 이십사 시간도 안 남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라인업이 좀 마지막인 것 같고 임영웅님은 나오지 않는 것으로 지금 또 보여지는 그런 상황입니다. 어, 일단 이렇게 네이버 보면은 작년 같은 경우는 아티스트 임영웅이 상을 좀 많이 탔죠. 올해 아티스트, 올해 앨범 했는데 올해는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. 네. 뭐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좀 콘에 매진을 해야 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, 이제 아무래도 올해 같은 경우는 치열했죠. 내년에는 영임인 정규 앨범을 들고 나오면은 또 이렇게 멜론에서 멋진 모습을 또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을 또 해볼 수가 있습니다. 또 지금 이 사진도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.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축구하다가 찍은 사진이거든요. 그쵸. 엄지척하고 있고요. 장갑도 꼈네요. 머리는 이제 경기 도중에 찍은 것 같아요. 막 끝나고 찍었거나 머리 내려오지 말라고 머리띠를 한 모습인데, 어, 지금 사진 같이 찍은 분이 또 소감을 밝혔습니다. 지극히 주관적으로 분석한 이 영웅이 형의 축구 스타일, 아마추어 레벨에선 상대 선수의 움직임을 신경 쓰지 않고 본인 플레이에만 신경 쓰는 게 급선무다. 하지만 히어로 형님은 상대의 압박 움직임을 역이용하는 능력이 좋고 드리블 시 볼터치가 짧아서 또 많아서 소유하는 드리블 능력이 좋다. 그래서 플레이에서 이니에스타 크로스 느낌을 많이 받는다. 경기할 때 이니에스타, 이 이니에스타라는 분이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했던 축구선수입니다. 아마추어 미드필더가 뚜렷한 캐릭터를 가지기 어려운데 영웅이 형은 확실한 캐릭터를 갖고 있다. 선수 생활을 했던 사람들 사이에서 여유 있는 플레이를 하는 게 정말 쉽지 않은데 플레이에 여유가 있다. 진지하게 제대로 축구를 했어도 성공했을 것 같은 느낌이다. 그리고 피에스 보면은 다음에 또 나와서 축구 한번 해요 하면서 밝혔습니다. 엄청나죠?
일단은 뭐 칭찬이고, 사실 뭐 임영웅님 절친 조영준님도 축구 선수였잖아요. 근데 이제 그런 분들과 경기를 하는 게 좀 부담도 되고 사실 실력에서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. 임영웅님은 가수고 그들은 평생 그것만 해온 분들이니까. 그런데도 뭐 이렇게 압박되거나 그런 거 없이 열심히 하고 잘한다라고 또 칭찬을 하는 거죠. 활짝 웃고 있습니다. 날이 추워가지고 이제 실내에서는 못하고요. 그렇다고 축구를 안 할 임영웅님은 아니고 실내에서 할 것 같아요. 단 지금 이제 콘이 있고 시상식이 좀 있기 때문에 이 십이월은 살짝 쉬지 않을까 하는 느낌적인 느낌이 들긴 듭니다. 하지만 실내 축구장도 많고 좀 이용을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영웅님은 스트레스, 뭐 힐링을 좀 풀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님과 함께 축구를 한 분의 소감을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또 에스비에스 모닝 와이드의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공연장이 나왔습니다. 굿모닝 이슈 이렇게 해가지고 임영웅 콘 전격 해부 나왔어요. 이제 많은 열기와 많은 분들이 찾았기 때문에 열기가 후끈했는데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역시 대형 스크린과 편의시설이었습니다 하고 또 이야기를 해요. 어느 각도에서든 손만 뻗으면은 관객들과 손이 닿을 수 있는 이제 그런 무대, 낮은 무대였기 때문이죠. 여기에 선명하게 무대를 볼 수 있는 삼백육십 도 전광판까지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무대가 화제가 됐습니다. 전문가가 나와서 이제 무대를 보면서 이야기해요. 가수인 임영웅 씨는 힘들었을 수도 있습니다. 원형 무대라고 하면은 삼백육십 도 개방성을 중시하고 돌출 무대라고 하면 팬들에게 가까이 갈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이 무대를 적극적으로 사용하다 보니까 굉장히 동선이 복잡해졌어요. 그리고 이제 이 층과 삼 층에 관객들을 배려를 해서 좀 멀리 있는 그런 분들을 배려를 해서 모니터를 좀 여러 개 멀티로 설치를 해서
팬들이 가까이 볼 수 있게끔.
좀 배려를 한 게 뭐 엄청났죠 하면서 또 전문가분도 칭찬을 했습니다. 또 처음에 소개할 때 이렇게 아나운서 둘이 말하기를 아, 정말 인기가 어마어마하죠. 기존에는 콘서트에서 볼 수 없었던 다양한 것들이 들어왔습니다 하면서 좀 놀라면서 또 시작을 했고 소개를 했어요. 또 이제 이례적인 관객 서비스를 보여줬다. 팬들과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서 이야기한다 하면서 또 소개가 됐습니다. 분명한 건 임영웅 콘 이후로 아마 아이돌 팬들도 그렇고 이 공연계에 뭔가 좀 좋은 바람이 불지 않을까 싶어요.